안녕하세요. 차원영입니다. 바이블 매트릭스 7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을 역사와 과학으로 해석하기에 파트 2 요한계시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요한계시록 4장 4절입니다. 먼저 요한계시록 4장 4절을 읽어보세요. 바이블 매트릭스 1에서 7과 바이블 매트릭스 7 214를 통해 얘기했듯이 최고 높으신 하나님은 하나님 아버지로 딱 한 분이시고 예수님도 한 분이시지만 그 아래에 고위급 및 저위급 하나님들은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 등장하는 하나님 아버지의 보좌를 둘러싼 24명의 장로들은 분명 최고위급 하나님들입니다. 이 24명의 최고위급 하나님들을 교회의 장로들이라 해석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교회의 장로들이 어떻게 소행성 때에 진입한 하늘의 보좌에 앉을 수가 있을까요? 이 최고위급 하나님들 외에도 계급이 낮은 수없이 많은 하나님들이 존재합니다. 바이블 매트릭스 6에서 누차 설명드렸고 앞으로도 설명드리겠지만 또한 악의 즉 불의의 하나님들도 존재합니다. 그게 하늘의 전쟁에서 패해 이 땅으로 쫓겨 내려오는 용입니다. 이때 용은 불의의 하나님들인 뱀들의 우두머리요 뱀들에 속한 천사들의 우두머리입니다. 24명의 최고위급 하나님들도 모두 흰옷을 입고 있습니다. 이미 요한계시록 3장 4절에서 5절에 흰옷을 다룬 바이블 매트릭스 7 214와 279에서 언급했듯이 이때 흰옷이란 고귀하고 의롭고 깨끗하고 거룩하며 빛나는 천상의 의복인 하나님 아버지 혹은 그리스도의 옷을 말하는 것인데, 구체적으로 말하면 하얗게 빛나는 우주복을 의미합니다. 이미 바이블 매트릭스 7 214, 274, 279에서 언급했듯이 하늘인 소행성 때의 환경과 대기는 천상의 시스템과 다르고 온도가 영하 272.14도로 춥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들도 우주복을 착용해야 합니다.
금면류관이란 요한계시록 14장 14절과 19장 12절에 예수님 머리에 쓰신 금면류관과 같은 권위와 위엄과 승리를 나타내는 화환, 즉 금으로 만든 면류관입니다. 이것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수여한 천상의 금면류관입니다. 이미 전갈자리에서의 하늘의 보좌를 다룬 바이블 매트릭스 7 273에서 언급했듯이 요한계시록 6장 2절은 그리스도를 가장한 흰말을 탄 적 그리스도인데, 이 적 그리스도는 전쟁에 나가서 이기고 이겨 인간이 만들어 수여하는 금면류관을 받습니다. 하지만 24명의 고위급 하나님들이 쓴 금면류관은 인간이 만들어 수여한 금면류관이 아닙니다. 로마 시대에 로마 황제가 쓰던 금면류관이나 로마 황제가 수여한 금면류관도 아닙니다. 세계 대통령이나 어느 나라 대통령이 수여한 금면류관이나 훈장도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수여한 천상의 금면류관입니다. 많은 분들이 24분의 고위급 하나님들, 즉 장로들을 12명의 예수님의 제자 혹은 성도들이 부활해서 앉아 계신다고 해석하는데, 이건 아주 잘못된 생각입니다. 이는 분명 고위급 하나님들입니다. 첫 번째 부활은 마지막 한일의, 즉 마지막 대환란 기간 중 예수님께서 공중 재림하시기 전에 일어납니다. 요한계시록 13장이 바로 마지막 대환란입니다. 그러니 지금 다루는 주제가 서기 8580년경에 일어날 하늘의 보좌, 즉 요한계시록 4장이므로 부활하려면 한참 가야 합니다. 다음 주제는 요한계시록 4장 5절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